안녕하십니까, 담배입니다. 어, 제가 지금 요 벌통을 왜 챙겼냐? 어, 지금 전화가 하나가 왔습니다. 어, 집안에 지금 벌이 들어왔대요. 그래서 지금 제가 개량 벌통 하나 챙기고, 뭐 토봉인지 양봉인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혹시 몰라서 예, 챙기고 출발하겠습니다. 자, 렛츠고. 자, 지금 제보자님 여기 계시고요. 자, 벌이 어디 있어요? 아, 여기 이 층에? 자, 벌이 지금 저 이 층으로 올라갔다고 합니다. 지금 벌통 하나 챙겨갖고 지금 올라갑니다.
라이브로 한번 교차로.
네, 일단 주차부터 하고 올게.
응.
너 여기 이거 지강이 이거 챙겨갖고 올라가. 이 옆으로. 아, 오늘 무지 바쁜 날입니다. 심산행 끝나자마자 바로 벌 또 벌 제거하러. 저는 벌 한 통이 생기는 거고, 일단 뭐 잘 받아들일지 안 받아들일지 모르겠어요. 일단 개량 벌통으로 갖고 가고 있습니다. 일단 개량 벌통을 챙겼습니다. 자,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강분이야? 자, 아, 이거 진짜 여기는 완전 주택인데, 야, 어떻게 일로 들어왔지?
자, 보세요. 자, 제보자 집.
자, 잠깐, 잠깐 이거, 저, 자, 이거, 이거는 좀 죽었고요.
집입니다.
벌이, 와, 벌씨가, 아, 이거 보세요.
진짜 세상에, 세상에 이런 일이긴 하다.
야, 이게, 이게 뭐야? 이거 세상에 이런 일이야?
진짜.
어, 아니, 얼마 전에 어떤 유튜브가 또 하나 올리더라고.
어.
자, 이거 잡아가겠습니다.
이게 분명 집이거든. 아까 여기
아, 이게 이놈들이 벌써 집을 소비로, 집을 벌집을 이렇게 졌어요, 벌써. 와, 이거 무슨 상황이니, 이거. 아, 이거. 소비로 집을 벌집을 이렇게 졌어요, 벌써. 와, 이거 무슨 상황이니, 이거. 아, 자, 여왕벌 여기 어디 갔어? 여왕벌 방금 여기 있었는데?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왕인가 보다. 아닌데, 아닌데? 어디 갔냐? 낄 거 있었는데? 숨었나? 자, 지금 보면은 벌집을 이미 벌써 세 칸, 세 칸을 줬어요, 세 칸. 두 칸인가 세 칸 정도 되는데, 두세 칸. 요렇게, 지금 옆으로 요렇게 지어가고 있어요. 이거를 벌집을 일단 자를 거예요. 자르고, 그 다음에 벌을 지금 개량 소비로, 소비에다가 옮겨서 그대로 갖고 가 볼게요, 한번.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여기다 질 생각을 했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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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왕을 일단 찾아서 위로 가버렸어. 이 새끼들. 일단 여기를 다 긁어내버려야 되겠다. 음, 여왕을 먼저 찾아야 돼.
여왕을 찾아야 됩니다.
음, 꿀이, 꿀을 벌써 여기다 모아가지고, 참나. 자, 형이 벌 이렇게 털어서 주면, 어? 자, 지금 벌 일부, 지금 여왕벌이 거의 들어가 있을 수 있고요. 지금 일단 털어 넣었습니다. 어, 이 벌이, 여왕벌이 지금 여기 들어가 있으면 바로 따라 들어갈 거고요. 벌, 이제 여기다가 위에 계량벌통을 올려놓을게요. 따라 들어가라고. 백 퍼센트 따라 들어갈 겁니다. 놈들이 이러다가 이제 다, 다 들어갈 거예요.
자, 들어와라.
자, 여기는 깔끔하게 다 털어버리겠습니다. 이제 여기에는 존재를 다 없애버려야 돼. 여왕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여기 어디 들어가 있나? 아, 여기야.
아, 이거 보세요, 이거.
자, 이렇게
이거 그 마치 영화 그거 같다. 그죠? 벌레의 습격. 씨.
그래, 벌의 침공.
어?
다 껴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이렇게 구분하라.
자, 이렇게. 어머,
여기 지금 집안에 전구에도 달라붙었어요. 여왕벌이 저기 제발 이끼를
여, 여왕은 여기 없고 이미 들어갔어요.
들어갔어?
어.
안에서 지금 아, 얘는 이제
자, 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설통을 놨고요. 아마 이- 일부 제가 볼 땐 들어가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어, 여기 지금 모여 있는데 요건 따뜻해서 모여 있는 것 같고, 어, 요놈들 이제 바로 훑어서, 예, 다시 여기다가 입구에다가 떨기겠습니다. 그러면 그대로 따라 들어갈 겁니다. 자, 여기를 다 이제 제거를 했기 때문에 일단 뭉치는 거 여왕 위주로 여왕 근처에 가서 붙기 때문에 여기에 여왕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야, 가정집에 이렇게 또 벌들이 들어오네. 이게 왜 그러냐, 요즘에 도심에서 토종벌을 하는 분들이 있어요, 옥상에. 이래서 분봉을 못 받았을 때 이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잠깐만. 이렇게 해놓고 지금 여기 모이게끔 유인하는 거죠. 자, 이렇게 해놓으면 봅시다. 불빛이 있으니까 여기로 다 모이네. 아유, 최고다, 최고. 자, 이렇게 다 들어갈 겁니다. 자, 들어갈 거예요.
제일 신기한 게 여왕이 대박이고 여왕벌을 쳐다보는
자, 이놈들은 어? 선공장에 달려있는 거는 떠, 떠갖고 다시 싹 떠갖고 다시 풀어주는 거예요. 들어가. 아니, 그리고 떨기는 털어버리고. 근데 얘네들이
나, 날, 날,
그냥 날아, 날아버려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해서 털어버려. 아우씨, 하나짜리 같아. 아, 그럼 말벌. 이건 토종벌.
얘네도 범죄?
얘는 토종벌. 어, 야. 자, 이놈들이 어차피 다 들어갈 거야. 이렇게 놔두면 다 들어가. 싹 들어가.
얼마나 무섭냐? 어, 뭐야, 얘
음,
올라가, 올라가 되지. 아, 뭐야. 바퀴벌레처럼 모였어.
뜯어졌어, 이거. 이놈들, 야, 여기다 아까 조금 받았잖아. 요 안에서 아예 모여있어, 지금. 큰일 났다. 아우, 참.
뒤집어 놔야지.
어?
아, 바람 나.
그러니까. 아, 괜히 이걸로 받았어. 아이씨. 대박으로 괜히. 대박 떨어지지도 않아. 어.
아니면 아예 문을 열어놓으면.
안 돼. 응. 여기도 지금 지집으로 다 모이는 거야, 지금. 자, 이제 조금 있다가 다시 오겠습니다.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자, 봅시다. 자, 여기도 모이겠고, 일부 아마 일로 다 들어갈 겁니다. 자, 일단 나가보자. 자, 제가, 자, 불을 끄고 나왔고요.
대충 하니까. 너무, 너무 써.
이거는, 야, 얘는, 아, 뭐냐, 얘는 일로 달라, 달라붙냐, 왜.
너무 이게, 이게 불 때문에.
아, 그니까, 저 불 때문에 불을 끌 수가 없어갖고.
이게 자동, 내 저거라서 청소.
자,
어, 신발 신고 들어간 거야?
어휴, 시, 나 신발 신어도 돼?
<laughs> 신고 잠깐 들어가도 돼?
신어. 어차피 청소해야 돼.
나 이거 깨끗하니까 들고 돼? 나도 가서, 가서 치워볼 거야.
자, 여기 계량벌통을, 자, 불 좀 켜봐. 자, 일단 끄, 꺼놨어요. 그래서 자, 봅시다.
요 안쪽에.
자, 아, 다 들어갔네.
어, 요 안쪽에 한 무더기 빼고.
싹 다 거의 다, 다 들어갔네요.
다 들어갔지?
여왕벌 다 들어갔나봐. 자, 이놈들이 단맛. 야, 이것들이 이거 아주 그냥. 자, 이제
여기 한 무더기 남았잖아, 살짝.
어디에?
여기 위에.
아이고, 저 위에 딴 무대기 있네. 저 이제 떨겨서 이제 데려가겠습니다. 이것도. 아, 오늘 아주 그냥 별의별 일이 다 있네. 자, 시간 관계상 제가 더 이상, 자, 여기 뗄 만큼 뗐고요. 예, 이제 놓고 뭐 가서 내일 또 와야 되는데 내일 바쁘고 할 수가 없어서, 어, 마음은 아프지만, 예, 조금 일부, 예, 일부 이제 못 챙겨 가고요. 어, 거의 다 담았습니다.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는 다 담았습니다. 지금 나머지들은 뭐 어쩔 수 없고 놓고 이제 가겠습니다. 제가 볼 때는 뭐 벌씨도 좋고 해서, 어, 갖다 놓으면 잘 이제 왕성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자, 지강이 고생했어. 가자. 어, 챙겨갑니다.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약초꾼 담비입니다. 자, 다음날, 자, 보시면요. 자, 가정집에 들어왔던 토종벌 포획. 자, 의뢰자분께는 제거죠. 벌 제거. 예, 완료했습니다. 임무 완료. 예. 자, 자, 오늘도 봉장에서 하루가 시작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자, 일 지금 잘하고 있죠? 예. 어, 이제 벌들이 뭐 아주 일 열심히 하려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제 보초병도 있고, 예. 일 시작입니다. 이제 적응하느냐고 지금 뭐 왔다 갔다 하고 마음에 드네요, 아주. 예. 도심에 들어왔던 이 벌, 이 토종벌. 자, 저 그분은, 어제 그분은 얼마나 놀랬을까요? 이, 삼 일 만에 집에 들어왔는데 벌이 집을 짓고 있어. 깜짝 놀라는 거죠. 옥상에서, 요즘에 옥상에서 토종벌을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분들은 좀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분봉을, 뭐 강제 분봉을 한다든가 아니면 뭐 설, 분봉을 잘 받아서 안 쳐야 되는데, 그냥 뭐 다른 뭐 일이 바쁘거나 뭐 해서 못하는 경우에는 그게 토종벌이 날아가는데 들어갈 곳이 없으니까 남의 가정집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그건 좀 뭐 주의를 하셔야죠.